유튜브 오토 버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리뷰, 업계 뉴스, 그리고 신차에 대한 솔직한 평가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 가장 기대되는 컴팩트 전기차 중 하나인 별표 현대 인스터, 현대 인스터 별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고 스마트하며 도시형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26년형 인스터는 처음 보자마자 눈길을 끕니다. 픽셀 테마의 LED 조명, 각진 비율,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외관은 현대의 전기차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캐스퍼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컴팩트한 차체 안에 최대한의 공간을 확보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전장은 일반 경차보다 짧지만 높은 전고와 똑똑한 설계 덕분에 내부 공간은 기대 이상입니다. 파워트레인은 전륜 구동 단일 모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또는 배터리 옵션이 제공됩니다. 대형 배터리 탑재 시 최대 주행거리는 약 355km로 일상 주행이나 짧은 여행에 충분한 거리입니다. 충전 속도 또한 인상적입니다. DC 급속 충전을 이용하면 10%에서 80%까지 약 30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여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현대적인 감성과 기능성이 조화를 이룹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대시보드를 장식하고 있으며 재활용 소재와 생동감 있는 컬러 조합이 젊고 지속 가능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평평한 바닥과 유연한 시트 배열 덕분에 탑승자 legroom과 적재 공간 모두 뛰어납니다. 작지만 실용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차입니다. 안전 및 기술 사양도 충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그리고 블루링크 앱을 통한 connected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기능은 풍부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가격입니다. 현대는 인스터를 세계 시장에서 가장 합리적인 전기차로 포지셔닝하고자 합니다. 아시아와 유럽 시장을 시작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약 25,000달러 이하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EV 입문자나 도심 주행용 세컨드카를 찾는 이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2026년형 현대 인스터가 도심형 모빌리티의 미래일까요? 스마트한 디자인, 실용적인 주행거리, 다양한 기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갖춘 인스터는 분명 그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오토버딕스에서 최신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